귀에 손을 대고 한참 있었던 적이 있다. 손에는 소리가 없으니 아무것도 들리지 않는데 그런데도 졸졸 물이 흐르는 것 같다고, 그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적이 있다. 손을 내놓아 보라는 소리는 참 온도 높지. 열이 열을 만나는 순간이니까. 당신이 나의 손금을 보아주겠다 했을 때 나는 깊어진 손의 땀을 슬쩍 닦았다. 나도 모르게. 당신이 몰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손금을 보던 당신이 아프지 말아라 그렇게 말했다. 그리고 다른 말은 하지 않았다. 그냥 충분히, 충분히 웃었을 뿐이다. 그래서 나는 궁금하지 않았다. 시간이 어떤 모양으로 다가올지에 대해서. 그건 그것대로 오겠지. 당신의 당부처럼 나는 아프지 않으며 아무 일도 없다. 정말 아무 일도 없는 것일까? 모르겠어. 아프지 않기 위해 밥을 먹고 잠을 자고 그때의 당신처럼 충분히, 충분히 웃으려고 하는데 다시 나는 손을 귀에 댄다. 아무 소리도 나지 않는데 물이 흘러가고 있다고 여기면서 물이 흐르고 흘러서 내가 오래 살고 당신이 오래 살면 그러면 언젠가 다시 내가 당신에게 손을 맡기고 당신은 나의 손을 잡고 그렇게 될 날이 올 것 같아서. 유희경 저 반짝이는 밤의 낱말들 중.